배웠다, 배웠다, 이거. 뭐, 하면 연습하면 말 안 하면 되겠다, 임마. 빨리 끝내라, 빨리 끝내라. 쟤는 탭 쉽게 치면 된다. 니는 5번 안 치면 이기는 기다. 잘 뽑아라. 돌아, 돌아라, 돌아라. 돌면 되지. 1분 지났다, 1분 지났다. 됐다, 됐다. 비대기 시간이 달인이다. 비대기 달인. 비달. 그렇지. 더블 언더. 좋아, 좋아. 더블 언더. 패스하자, 패스하자. 그래 말고 패스해. 자신있게 해라. 니가 해라.
아니.
말하지 마라, 말하지 마. 잘 버텼네. 2분 버텼다. 2분 버텼다. 1분 45초. 탭 5번 못 바꿨다. 세배라, 세배라, 세배라. 무릎 조심. 오오오. 와, 2분 3초. 오, 좋다. 오오오, 좋아, 좋아. 3분 뺐다. 쟤 나온다. 스탠디, 스탠디. 와. 오, 역시 가스부 주짓수님 잘합니다. 종이시아님. 자, 3분 지났습니다. 3분. 네. 오.
오, 오, 오. Tap, tap, tap. 자, 한 번 진다, 한 번 진다. 1분 남았다, 1분, 1분. 일어나라, 일어나라, 일어나라. 스탠딩 해라. 가운데, 가운데로 와. 트라이앵글 바로, 트라이앵글 바로. 삐대기가 좋다. 목 조심, 목 조심. Tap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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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두 번. 다 남았다. 시간 18초 남았다. 자. 2, 1. 어우, 잘해.